아, 새별씨 여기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천천히 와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새별씨 그 부동산에 관심 많다 그래서 오늘 현장 답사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네. 어, 네. 네, 좋아요.
그렇죠. 현장 답사는 부동산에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네.
가볼 곳은 용인 고림지구입니다. 용인 고림지구는 영동고속도로 용인 아이씨 인근에 들어서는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재작년 양우내안의 에듀파크 아파트 입주가 시작됐고요. 이달에는 새 아파트 분양이 예정돼 있기도 합니다. 고림지구는 용인 아이씨 인근으로 조성되고 있는 진덕, 유방, 보평지구와 함께 대단위 개발지구로 변모하고 있는데요. 네 개 지구에서 총 만 천여 가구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지, 로케이션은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어, 현장을 가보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 한번 출발해 봅시다.
네, 좋아요.
출발!
출발.
새별씨, 벌써 용인 아이씨 다 왔네.
네. 음.
정말 좀 더 나가서 이제 빠지면 두 갈래 길이 생기는데, 왼쪽으로 가면 광주 방향이고 오른쪽으로 가야 이제 용인 시내예요.
벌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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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장 답사할 때는 그 구간 구간 거리, 뭐 키로수 이렇게 재는 것도 중요하니까 우리 톨게이트 빠진 데서 고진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뭐 이런 거.
네. 네네. 네. 아, 여기가 고림지구군요.
맞아요. 우리 지금 고림지구 왔습니다.
아니, 아까 말씀하시기를 여기가 택지 개발지구라고 하셨는데, 그게 뭐죠?
음. 음. 새별씨 택지개발지구 처음 와보셨죠?
네. 그쵸. 예, 처음 왔죠.
네. 택지개발지구라는 거는 그 체계적으로 개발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말은 아파트만 들어서는 게 아니고 학교, 공원, 상가 이런 걸 계획적으로 미리 잡아놓고 개발을 시작하는 겁니다.
음, 네. 아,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곳도 어, 여기 이제 어, 계획도를 보니까 공원이 들어설 자리예요.
네. 여기가요?
아, 그리고 요 앞쪽으로는 학교가 들어설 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고림지구는 좀 뒤에 보시면 지금 아파트가 있죠?
네.
저거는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아파트고, 여기 앞자리에 이 자리는 이제 앞으로 이제 들어설 자리입니다.
음. 네.
학교라든가 상가라든가 공원들이 들어서게 되죠.
네.
그래서 용인은 수지구, 기흥구, 이렇게 처인구 세 개 구로 어, 이루어져 있고요.
처인구.
우리가 많이 알려진 곳은 수지구, 기흥구가 아, 분당하고 가깝기도 하거니와 또 아파트들도 많이 들어서 있어서 우리한테 많이 알려져 있지만 처인구는 상당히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죠.
아.
그런데 처인구도 작년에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네. 어떤 거죠?
처인구 부동산 시장에서는 지난해 이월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축구장 삼백팔십육 배 크기인 사백사십팔만 제곱미터 부지에 백이십조 원을 투자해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하면서 투자 광풍이 일어난 것이죠. 그러면서 처인구 땅값이 전국 평균의 세 배 가까이 오르고 악성 미분양 물량도 모두 소진되면서 처인구 중에서도 용인 아이씨 인근 고림지구 등은 교통 프리미엄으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고림지구가 교통 호재를 더 크게 맞을 일이 있습니다.
네. 어, 뭐죠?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하고 그 다음에 지금 외곽순환 고속도로 있습니다.
네. 네.
그거보다 더 큰 원을 그려서 그 고속도로 하나가 생기는데 그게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입니다.
음.
그게 그 여기 용인 아이씨 주변으로 해서 어, 분기점 인터체인지가 생기게 됩니다. 아마 그게 생기게 되면 이쪽에 아마 교통에 아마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죠.
네. 아, 근데 아까 저 보면서 저 강인가? 뭐 되게 아름다운 무언가가 있는데 저거는 뭐죠?
아, 저희 경안천입니다.
아.
공원으로 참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남북으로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가 그 자전거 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길다. 한번 빨리 가보고 싶은데요?
그럴까요?
<laughs> 네.
많이 둘러보셨으니까 아실 텐데 지금 현재 고림지구는 향후 개통 예정인 세종 포천 고속도로와 그다음에 제이 외곽순환도로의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네. 네. 네.
교통 프리미엄 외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기존에 있는 고림고등학교까지 포함해서 일렬로 배치되어 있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보기 드문 직렬 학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고림지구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새별씨 오늘 용인 고림지구 현장 답사 와보니 어때요?
어, 일단 제가 말로만 들은 것과 직접 나와서 체험을 해보니까 정말 다른 걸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도 관심 있는 지역이 있으면 반드시 우리 현장을 가서 확인해 보는 절차, 과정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